71회에서는 구하나가 신여진의 집에 재입성한 뒤 복수의 복잡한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 그려질 예정이다. 하나는 여진이 자신에게 가짜 딸로서의 삶을 강요한 이래로 느낀 고통과 분노를 바탕으로 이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조정하겠다는 결심을 굳히고 있다. 하나는 여진과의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며 마음속으로 결심한다. 이제부터는 내가 은총을 지킬 거야. 이 집에서 나를 무시하게 두지 않을 거야. 라고 속으로 다짐하면서도 여진에게는 은총이에 대한 모든 권한, 제 양육에 관여하지 않는다가 조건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여진은 뭘 결정하든 나랑 상의한다는 조건을 넣어 라고 요구하지만 하나는 그건 불가능해요. 제 인생은 제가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되받아친다. 여진은 당황하지만 하나의 결단력에 묘한 긴장감을 느낀다. 한편 세영은 하나의 재입성을 반기지 않는다. 이 집에서 내가 중요해, 은총이가 중요해? 이 집에서 서열 꼴찌가 누구야? 라는 하나의 말에 세영은 화가 나며 대들었다. 내가 이 집에서 서열 꼴찌라니 웃기지 마. 나는 여전히 신 회장의 딸이야. 라고 맞받아친다. 이때 여진이 원하는 대로 하라며 네가 정해라 라고 말하자 세영은 불만에 가득 차서 하나를 노려본다. 너는 여기서 나를 이길 수 없어 라고 세영은 협박하는 듯한 눈빛을 보낸다. 은총은 하나에게 세영이 이모 배가 바닥에 쿵 떨어졌어 라고 말하며 세영의 가짜 임신 소문을 전한다. 하나는 그녀가 뭐하려고 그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내가 은총을 지킬 거야 라고 결심한다. 그러나 은총은 이모, 세영이 왜 이렇게 변했어? 라고 묻자 하나는 그건 세영이 이모가 스스로 만든 상황이야. 우리는 그걸 극복해야 해 라고 답한다. 둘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며 더욱 가까워진다. 진구는 세영과 함께 산부인과에 가서 위조된 아기 심장 소리를 듣고 아빠로서의 책임감이 느껴진다. 이 아이가 나의 아이가 된다면 세영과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며 자신을 되돌아본다. 세영은 진구에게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 모든 것이 달라질 거야. 너와 나, 그리고 은총까지 모두 함께할 수 있어 라고 희망을 내비친다. 하지만 진구는 그렇지만 세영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 라며 의심의 눈길을 보낸다. 한편 신방울은 윤세영의 불륜에 관한 메시지를 우연히 보게 된다. 이게 뭔 소리야? 세영이가 바람을 피워? 라며 놀란 신방울은 자신의 눈을 의심한다. 그녀는 세영이 너가 그렇게 나쁜 여자가 될 줄은 몰랐어 라고 속으로 생각하며 분노와 실망을 느낀다. 신방울은 세영과의 대화를 통해 진실을 알아보려고 결심한다. 세영아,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라며 직접적으로 물어보겠다고 다짐한다. 여진은 하나가 은총과의 사이를 갈라놓으려 하는 것을 눈치챈다. 당신이 손주랑 마음 편히 자는 건 어제로 끝이야 라는 하나의 속마음을 알고 이젠 내가 직접 나서야겠어 라고 결심한다. 명진은 세영에게 하나가 다시 올 줄 알았냐? 이제는 내가 그 아이를 지켜야 해 라고 말하며 세영의 힘을 북돋는다. 세영은 걱정 마세요. 다 계획이 있어요 라고 자신있게 대답한다. 하나는 지석과의 대화에서 여진이의 남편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봐야 해.
그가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도 몰라 라고 말한다. 지석은 이런 상황에서 그분이 돌아온다면 여진이에게 큰 타격이 될 거야 라고 응답한다. 극 말미에는 세영이 가짜 임신을 하고 있음을 알리려는 은총과 그 입을 막으려는 세영의 모습이 그려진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나의 계획이야. 라며 세영은 은총을 압박한다. 하나는 이를 지켜보며 내가 은총을 지키겠어. 더 이상 너에게는 손대지 못할 거야 라고 결심한다. 이 순간 하나의 눈빛은 결단의 의지를 드러내며 복수의 서막이 오르고 있음을 암시한다.